여기 여기 여길 안 가봤어. 이 여기 문을 안 열어봤어요 내가. 잔을 마신다. 잔을 마시면 어떻게 되지? 여기 일단 저기 위에 문을 열 수가 없고요. 마셔볼게요. 해골바가지 성배. 부, 손 부들부들.
이 어둠의 기운을 받아들여라.
뭔가 시까매지고 있고요. <gasps> 뭐야 이거. 아우, 어, 미세먼지. 헉? 여기 뭐야? 완전 고요해. 와, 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얘 손 내려놓고 여기 때려야 되나? 야, 데미지 칠십팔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똑, 똥같이 박혀요 이거. 어? 나 왜 죽어? 나 왜 죽어? 어? 그 가까이 갔더니만 내가 죽네 오히려? 이 워닐 잡으면 좋은 무기 준다 그랬는데 나무위키에서. 잔을 마신다. 들어가고요 워닐. 개무섭게 생겼어 진짜. 딜 박히는 거 봐 이거 봐. 어느 세월에 죽여 이거를. 아우. 팔도 때리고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주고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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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하고 체력 관리하고 기력 관리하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 해골바가지 나오네 이거? 아, 해골바가지들 좀 꺼져봐봐. 얘들아, 얘들아 비켜. 뭐야 이건 또. 저거 뭐야?
미쳤어. 아, 야, 잡몹들 왜 이렇게 세? 아니, 잡몹들이 왜 이렇게 세? 아니, 잡몹들이. 아, 피했잖아. 아, 딜 넣어야 되는데. 딜 언제 넣지? 팔뚝, 팔뚝. 오케이. 팔뚝, 팔뚝. 어, 깨졌어? 어, 뭐야, 데미지가 들어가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들어가는구나, 데미지가. 빨리 때려야 돼. 아! 아! 때리다 보면 기, 길이 보일 것이다. 아, 이게 왜 맞아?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개진 개무서워. 어어어, 황사, 황사. 와, 막, 얘 막 올라오는데? 얘 막 올라오야, 올라와요, 님들아. 또 내려찍기? 팔뚝 찍기, 팔뚝 자르, 팔뚝 자르기? 짬몸 소환? 아, 에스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잡몹들. 아! 아, 비켜봐봐! 제발! 제발 터져줘, 팔찌! 팔찌 좀 터져줘! 나이스! 팔찌, 이쪽 팔찌! 아, 얘 기어, 기어온다, 기어온다. 팔찌, 팔찌, 반지, 반지! 장신구를 노려, 장신구. 뭐 하려고?
어, 뭐 어두워지는데? 빨리 빨리 퐁퐁아 때려야 돼. 지금 때려야 돼. 지금 지금 타이밍이야. 아, 잠깐만. 아, 일단 클리어를 해야 보지. 아, 씨, 제발. 아! 근데 어, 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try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이게 삼 트인가? 자, 덤벼라 워닐. 나 이제 너 공략을 알았어. 너는 팔, 팔모가지를 때리면 돼. 이렇게. 그러면 너의 팔모가지가 갑자기 팔찌가 툭 터지면서, 아, no. 팔모가지, 팔모가지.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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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무슨 가스, 가스 데미지 왜 이래. 미쳤다. 아까 안 맞았던 거구나, 내가. 잡몹 소환. 잡몹 소환. 어딜 잡몹을. 안돼, 안돼. 여기, 여기 죽어. 너 여기, 여기 있으면 죽는다고. 뽕뽕아, 죽는다고. 오케이. 주먹 아직 주먹 피했고. 회피! 아씨, 진짜. 타이밍. 때려, 때려. 아, 근데 끌려가면 안 되는데? 에스트 하나 빨고. 잡몹들 이제 곧 사라질 거거든요? 위에서. 오케이. 칼, 칼자루, 칼자루, 저 칼. 저 거대한 칼. 와, 연출 보소. 연출이 멋있다. 연출이 멋있긴 해. 이제 칼로 쓱싹 할 거야. 피해, 피해. 아, 진짜. 언제 터져, 팔뚝. 피해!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아, 안 돼. 아, 뭐 별의별 거에 다 데미지 판정이 있어. 나이스 하나 터졌고요. 지금 가서 때려. 얘 그로기 상태 빠졌을 때. 아우, back moving. One, two, three? 잡몹 소환. 최대한 때렸고, 검 뽑아들고.
아, 잡몹들 왜 이렇게 날래? 아까 필드에서 만났을 때랑 좀 다른데, 느낌이? 아, 에스트 하나밖에 없다고! 제발, 원일씨 한번 쓸어주세요. 너, 너가 소환한 잡몹, 너가 죽여버려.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아, 얘는 왜 안 죽었어? 얘는 또 왜 안 죽었어? 가스, 가스! 얘들아, 너네 죽어! 너네 죽어! 잘 죽어. 아, 에스티 이제 없는데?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온다. 팔, 팔뚝, 팔뚝, 팔모가지. 팔모가지를 부숴버릴란게. 이제 이쪽 팔모가지. 이쪽 팔모가지. 이쪽 팔모가지, 이쪽 팔모가지. 제발. 제발 깨, 제발 깨, 제발 깨. 뽕뽕아, 제발 앞으로 가. 제발 앞으로 가, 제발 앞으로 가, 제발 앞으로 가. 제발 앞으로 가. 아, 안 돼. 제발. 아, 잡몹 소환. 아, 여기 때려야 되는데? 제발 죽어라! 죽어라! 오! 패왕 원일의 소울. 오, 저 이벤트, 이벤트 컷신? <laughs> 두개골만 남아버렸군, 패왕 워닐. 너의 뇌수는 쪽쪽 빨아주지. 아, 눈물을 흘리는 거냐, 워닐. 삼 트 만에 깨버렸군. 저기가 이제 다음 필드로 가는 곳이겠죠? 여튼 처리 완료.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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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하게 깼다. 나 체력 봐. 체력 보세요, 님들아. 진짜 개아슬아슬하게 깼네. 어, 어, 속 시원하다. 아우, 진짜!